여행은 내 인생의 나이스 샷이다. 여행이란 목마른 갈증이다. 여행은 멀든 짧든 그 이름만으로도 충분히 가슴 뛰고 설렌다. 어쩌다 쇼핑 중에 내 스타일의 옷을 만나게 되면 색깔별로 두 개를 소유해야 직성이 풀리듯 여행도 마찬가지다. 한번 다녀온 곳은 꼭 다시 가고 싶은 충동이 이인다. 2019년 연말과 2020년 경자년을 맞아 아들 가족들과 미국 땅 괌이란 섬에서 몇 박을 묵었다. 며느리가 여행병이 또 도졌다며 여행 제의를 해왔다. 나는 아들 가족들과 자주 여행을 동행했던 터라 이것저것 부담을 주는 것 같아 미안한 마음에 선뜻 내키지 않았다. 너희들만 다녀오너라 했었는데 아들의 설득으로 멀쓱하지만 강아지처럼 또 따라 나섰다. 잘난 두 아들 덕분에 여행의 금자탑을 쌓고 쌓는다. 두 아들과 며느리들에게 고마움을 느낀다. 괌하면 휴양지의 청정지역으로 파란 하늘과 파란 바다가 연상된다. 하필 우리가 갔을 때는 약간 우기여서 블루와 잿빛의 교차로 감질난 그 정취가 더 매혹적이었다. 이곳 호텔 비치나 해변에서 해질녘은 그야말로 장관을 이뤘다. 내 생에 만나보지 못한 아름다운 석양에 혼을 빼앗겼고 낮에는 바닷가에서 소고기를 숯불에 구워서 한 입 두 입 부드러운 고기맛처럼 에메랄드 빛에 취해서 소녀처럼 들떴다. 누군가 감성도 돈처럼 헤프게 낭비하지 말라 했는데 감성지수가 업되어 사진 포즈를 취하면서 춤까지 덩실덩실 추게 될 줄이야. 스마트폰으로 제깍제깍 사진을 찍었다. 두 아이를 겨우 재워놓았다. 호텔 탁자에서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브라보 샴페인 잔 4개가 짠 부딪혔다. 그 찰나 창밖에서도 펑 불꽃이 튀었다. 우린 우르르 창가로 달려가서 우와, 신년 불꽃 축제다.
생각지도 못한 불꽃 춤사위를 보게 될 줄이야. 우연치고 대단한 우연이다. 저 불꽃을 바라보노라니 우리 가족들 경자년이 만사 형통하리란 애감이 문득 스쳐갔다. 낯선 여행지에서 이 엄청난 불꽃 축제를 목도하다니 정말 대단한 행운이야. 브라보짱과 불꽃 터짐의 일치라. 이게 바로 신묘가 아니면 무엇이겠는가. 한시경 불꽃에 관한 안주와 샴페인의 취기와 가족 간의 환담은 정월 초하룻날 불꽃놀이처럼 호텔 숙소에서 화들짝 다 올랐다. 어디 그뿐이랴. 바닷가 야외 뷔페에서는 석양이 지난 후 원주민들의 불춤쇼로 내 감성은 손녀 8살의 감성으로 이입되었다. 불춤 추는 이의 손에 땀이 흥건히 배어 불덩이를 놓쳤으나 그 긴장감이 무대를 더 극대화했고 8살 손녀와 5살 손자도 무대에 올라 그들과 같이 한판 야무지게 어울렸으니 나름대로 여행 의미를 느꼈으리라 믿는다. 무대 불춤에 흥건히 취한 수많은 여행자들의 술잔은 각자 인생의 희노애락을 고스란히 머금고 있어 인생의 나이스 샷을 즐기는 중일 것이다. 석양이 깃든 바닷가 레스토랑에서 셰프가 직접 구워준 스테이크와 랍스타에 와인잔을 기울이고 하얀 마시멜로를 구워서 초콜릿과 같이 먹었다. 달달한 마시멜로를 혀로 음미하면서 고통을 승화시키는 과정을 그린 내 글 수필 중에서 인생의 마시멜로가 반추되었다. 마시멜로의 달달함은 진정 행복만을 머금고 있을까? 또한 괌의 초하룻날 빨간빛 소방차가 물을 뿌리듯 아이들이 제잘거리는 곳에 과자와 초콜릿을 듬뿍 뿌려주었다. 나는 우리 손주들 틈에서 영문도 모르고 한 움큼을 주었다. 이 또한 운수 대통의 서막이 아니겠는가.
이곳은 아름다운 휴양지다. 따뜻한 날씨와 바다, 본래 원주민인 차모로족이 살던 곳이었으나 스페인과 일본, 미국 등의 식민지를 거치며 현재는 미국의 영토다. 2차 대전의 주요 격전지여서 유적들이 아직 남아있다. 관광지로 각광을 받은 것은 아름다운 자연환경 때문이다. 최근엔 한국 관광객들이 주를 이루고 그 다음으로 일본 관광객들 등 지금은 괌이 쇼핑 천국으로 더 많이 알려졌다. 주로 여인들이 즐겨 찾는 코스로 슬픈 전설도 있다. 사랑의 절벽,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죽음을 택했던 불멸의 사랑 이야기를 남겼던 장소에서 나도 아직도 이런 사랑을 할 수 있을까? 라고 잠시 상념에 잠겨 보았다. 여행지에서 정월 초하루 건배자는 하늘에서 불꽃이 휘날리는 장면을 목도했고 고요히 모래사장을 거닐면서 해오름을 맞았고 원주민들의 열정적인 불춤도 박진감 넘치게 즐겼고 소방차에서 초콜릿까지 선물 받았으니 이게 바로 신묘의 2020 경자년 울림이 아니겠는가. 또한 포토존으로 유명한 메리조 부두에서 이 촌노들도 인생의 나이스 샷을 즐겼다. 더 멋진 인생샷을 구사하고자 또다시 괌 여행에 갈증이 밀려온다. 글과 낭송 염지민 수필.